네, 안녕하세요. 이월 삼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맡깁니다. 우리의 가는 길 인도해 주시옵소서. 올 한 해 가는 동안 우리 남은 시간 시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발걸음 되게 하시고, 주님께서 나의 삶을 인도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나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대 병중에 있는 사랑하는 성도를 긍휼히 여겨주시사 주의 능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사 깨끗이 낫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이백사십 장 부르겠습니다. 예전 찬송가는 이백삼십일 장입니다. 이백사십 장, 주가 맡긴 모든 역사입니다. 주가 맡긴 모든 역사 힘을 다해 마치고 밝고 밝은 그 아침을 맞을 때 요단강을 건너가서 주의 손을 붙잡고 기쁨으로 주의 얼굴 배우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하늘나라 올라가서 주님 앞에 절하고 온유하신 그 얼굴을 배울 때 있을 곳을 예비하신 크신 사랑 고마워 나의 주께 기쁜 찬송 드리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이 세상을 일찍 떠난 사랑하는 성도들 나를 맞을 준비하고 있겠네. 저희들과 한 소리로 찬송 부르기 전에 먼저 사랑하는 주를 배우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영화로운 시온성에 들어가서 다닐 때 흰 옷 입고 황금길을 다니며 금거문고 맞추어서 새 노래를 부를 때 세상 고생 모두 잊어버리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아멘. 네, 우리 오늘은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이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보겠습니다. 예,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예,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이때까지 우리가 우리를 너희에게 변명하는 줄로 생각하는구나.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말하노라. 사랑하는 자들아, 이 모든 것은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니라. 내가 갈 때에 너희를 나의 원하는 것과 같이 보지 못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너희의 원치 않는 것과 같이 보일까 두려워하며 또 다툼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충성함과 수군수군하는 것과 거만함과 어지러운 것이 있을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다시 갈 때에 내 하나님이 나를 너희 앞에서 낮추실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전에 죄를 지은 여러 사람의 그 행한 바 더러움과 음란함과 호색함을 회개치 아니함을 인하여 근심할까 두려워하노라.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어, 기대에 부응하는 삶 이런 제목으로 함께 예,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올해 우리가 어떻게 살까? 우리들은 올해 하나님의 기대에 부응하는 삶을 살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에 대해서 기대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삶을 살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동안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사도권에 대해서 길게 자신의 입장을 변호했습니다. 그의 말을 들어볼 때 사람들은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 사도권이 뭐라고 그렇게 변명을 하나? 그 사도권 내려놓으면 안 되나? 사도가 아니면 복음을 전하지 못하나? 얼마든지 비난할 수 있죠. 그런데 이에 대한 사도 바울의 대답이 무엇인가요? 십구 절 보시면 이때까지 우리가 우리를 너희에게 변명하는 줄로 생각하는구나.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서 말하노라. 사랑하는 자들아, 이 모든 것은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지금 너희들, 우리들이 변명한다고 생각하나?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살피시는 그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라서 말한다.
우리가 하는 말은 우리를 변호하기 위함이 아니라 또 무엇을 숨기거나 꾸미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말하고자 한 것은 바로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다 라고 말한 것이죠. 바로 그들의 믿음을 위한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편지로는 충분치 않기 때문에 이 고린도 교회를 직접 방문할 계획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에 보시면 내가 갈 때에 그런 말이 나오고 또 이십일 절에도 내가 다시 갈 때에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고린도 교회를 직접 찾아가서 자신의 입장을 충분히 말하겠다 그런 말이죠. 문제는 그에게 두려움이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두려워한다 이런 말이 이십 절에 두 번 나오고 또 이십일 절에 두 번, 네 번에 걸쳐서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두려워한다 이 말은 이 포베오라는 말인데요. 이것은 생각지 못한 이 상황으로 말미암아 깜짝 놀라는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이 참 이 그들의 이 고린도 교회에 대한 그런 두려움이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두려움은 무엇인가요? 그것은 고린도 교회가 자신의 기대에 미치지 못할 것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여러분, 이십 절에 보시면 내가 갈 때에 너희를 나의 원하는 것과 같이 보지 못하고 라고 말했습니다. 예, 그동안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간절한 마음으로 편지를 하고 또 자신의 입장을 표현했죠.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바라는 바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교회의 하나됨을 유지하는 것이죠. 이십 절에 보시면 하반절에 다툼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중상함과 수군수군한 것과 거만함과 어지러운 것이 있을까 두려워한다. 여러분, 이 내용들은 무엇이죠? 바로 이 고린도 교회가 마치 하나 되지 못한 것 같은 여러 증상들이 나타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한 교회가 되고 한 몸이 되었는데 서로 싸우고 시기하고 분내고 또 당파가 일어나고 서로 중상모략을 하고 수근수근하고 거만하고 이래서 교회가 일치된 것이 아니라 어지러운 이런 상황에 있는 것, 이것을 두려워하고 있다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교회의 참 모습이 아니죠. 사도 바울은 교회가 이런 모든 것들을 다 떠나서 교회가 하나됨을 유지하기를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너희들이 그러지 못할까 내가 두려워하고 있다 하는 말이죠. 두 번째, 그가 두려워했던 것은 그들이 도덕적인 잘못을 회개하지 않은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이십일 절 하반절에 보면 전에 지으, 지으, 죄를 지은 여러 사람의 그 행한 바 더러움과 음란함과 호색함을 회개치 아니함을 인하여 근심할까 두려워한다.
여러분, 여기는 이 대부분 이 도, 이, 이 성적인 죄죠. 더러움, 음란함, 호색함. 이것을 회개치 아니함을 인하여 내가 근심할까 두려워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일부는 회개했지만 아직까지 회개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회개라고 하는 것은 잘못을 깨닫고 그 잘못으로부터 돌이키는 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고린도 교회들은 한때 자기의 잘못을 잘못했다고 생각했는지도 몰라요. 그러나 그 죄로부터 완전히 떠나지는 않았습니다. 여전히 그 죄 가운데 머물러 있었습니다. 너희들이 그럴까? 그렇게 죄 가운데 머물러 있을까? 그것 때문에 내가 근심할까 두려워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라면 죄를 지을 때 근심하시는 성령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음성을 듣는다면 당연히 그 죄에서 돌이킬 것입니다. 만약에 그 음성을 듣지 못한다면, 혹은 그 음성을 들으면서도 돌이키지 않는다면 어쩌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고 하는 증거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얼마나 고린도 교회 설립과 목양을 위해서 수고했습니까? 재물을 허비하면서 심지어 자기 자신을 허비하면서까지 그렇게 수고하고 헌신했는데 그들이 여전히 죄 가운데 머물러 있다면 이것은 부끄러운 일이죠. 어쩌면 사도 바울은 다른 사람들에게 고린도 교회를 자랑했는지 몰라요. 그런데 교회가 여전히 죄 가운데 머물고 있다면 이것은 부끄러운 일이죠. 이사야 오 장을 일 절 이 절을 보게 되면 내가 나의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나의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으며 심히 기름진 산에로다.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그 안에 술틀을 팠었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혔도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포도원을 마련하고 이 기름진 산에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 좋은 품종을 심었습니다. 이렇게 했다 그러면 당연히 좋은 포도 맺기를 바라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은혜를 베푸시고 모든 필요를 다 공급해 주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좋은 열매 맺기를 기대하는 거, 이거 당연한 거 아닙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로부터 극상품 포도 열매를 맺기를 기대하고 계세요. 그리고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모든 필요를 공급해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들포도를 맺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은 하나님의 기대에 부응하는 극상품 포도 열매를 맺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고 우리의 마음밭에 다 기경하시고 좋은 밭이 되게 하시고 좋은 씨를 뿌리게 하시고 좋은 열매를 맺기를 기대하시는 우리 주의 마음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동안 우리가 맺은 열매는 어떤 열매였습니까? 들포도가 아니었습니까? 주님이여, 이천이십삼 년 한 해는 하나님의 기대에 부응하는, 또 많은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여러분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